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기청정기 필터 청소. 저는 삼성 비스포크 쓰고 있고요. 굉장히 지저분한데 일단은 빠르게 촬영하려고 분리를 해놨습니다. 정말로 여러분한테 꿀팁을 알려드린데요. 제가 좀 살짝 결벽증 아닌 결벽증인데, 요거 제가 이제 집에서 담배를 피고 이제 고기를 먹다 보니까 기름때가 굉장히 껴요. 그러면 보면 타르, 니코틴, 기름, 먼지도 있는데 되게 끈끈해지거든요. 닦을 때도 잘 안 닦여요. 퐁퐁도 안 돼. 이런 거. 근데 정말로 이렇게 새하얗게 변합니다. 제가 방금 한 건데 정말 새하얗게 변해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좀 깔끔한 편인데 요거는 굉장히 지저분했어요. 주방 옆에 쓰는 거라. 이거 어떻게 하냐면 제일 좋은 게 일단은 여러분 아시는 베이킹소다. 베이킹소다를 따뜻한 물도 필요 없어요. 따뜻한 물 하면 사실은 더 좋을 수 있는데 일단은 뭐든지 설거지도 이렇게 좀 담가 놓듯이 먼지 좀 많이 나오죠. 담가 놓듯이 한 다음에 일단은 이게 말도 안 되게 새하얘집니다. 베이킹소다 적당히 흩어 뿌려주세요. 손으로. 웬만하면 손보다는 장갑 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 그래도 화학 제품이라 빠르게 설명하기 위해서 요렇게 베이킹소다, 그리고 저는 이게 세제가 베이킹소다 그 세제예요. 주방용 세제. 때 나오죠. 때가 바로 나오죠. 바로 보이실 거예요. 때가 나오는데 이게 지저분한 게 이렇게 있으면 요거를 손으로 비벼. 베이킹소다하고 세제하고 비벼요. 비비기만 하면 이게 진짜 보면 손에 끈끈한 게 느껴지거든요. 기름때 이런 같은 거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배어나와요. 기름때 이런 거 이게 안 닦여요. 이렇게 보면 잘 안 닦이는데 지금 베이킹소다하고 세제하고 주방용 세제 있거든요. 이거 다 때가 이렇게 나오죠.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보면 금방 벗겨져. 이렇게 하고 바로 물만 뿌리면 정말로 깜짝 놀라게 새거 필터로 됩니다. 방금 세정한 거예요. 이렇게 진짜로 한번 해보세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